자, 안녕하세요. KCM입니다. 이번에는 좀 특이한 영상으로 제네시스가 좀 요새 G80 이런 게 잘 팔린다고 해서 유튜버 분들이 이제 견적을 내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도 이제 그거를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G80을 산다면 어떻게 살 거냐, 거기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enesis.com 들어가셔가지고 G80을 만약에 제가 견적을 낸다면 가솔린 2.5, 디젤 2.2, 가솔린 3.5 터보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차 중량이 좀 있을 텐데 2.5는 약간 부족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근데 뭐 2500cc 2.5 디젤은 이제는 좀 아닌 것 같고, 가솔린 2.5 아니면은 가솔린 3.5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2.5로 한다는 가정하에 다음, 자, 이것도 이제 2WD냐 전자식 AWD에서 이제 사륜구동을 할 거냐 뭐 이런 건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차들이 힘이 좀 없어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예? 언덕도 잘 못 올라가고. 그래서 돈만 사정만 허락한다면은 차라리 저는 사륜구동이 더 낫지 않나 싶긴 해요. 근데 이게 좀 부품이 더 늘어나고 해서 고장 확률은 더 있어요. 예, 그래서 안정적으로 갈 거면 2WD. 자기는 뭐 좀 못 올라가고 이런 거 답답하다 그러면 사륜구동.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륜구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거는 뭐 알아서 색깔은 고르시고. 자, 이 휠이 문제인데, 제가 경험상 휠이 작았을 때 정말 차가 언덕을 못 올라갔어요. 예. 뭐 엔진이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휠이 작으면은 일단은 경사가 조금만 높아져도 못 올라가요, 차가. 그래서 18인치는 글쎄 제가 이걸 써보질 않아 가지고 뭐라고 확답은 못 하겠는데, 저는 가급적이면 무조건 휠은 높은 걸로, 큰 휠로 추천드립니다. 우리나라가 특히나 이제 언덕도 많고 해서 산 올라갈 때가 많은데, 그냥 고속도로라고 해도 이렇게 쭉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런데 휠을 작은 걸 굳이? 이렇게 비싼 차를 살 건데 굳이 작은 휠을 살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 자, 그래서 저는 일단 20인치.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됐고, 하이 글로시 됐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근데 저는 이거는 이런 전자장비가 늘어나는 건 별로 그렇게 좋게 생각은 안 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옆에 봐. 에? 운전하면서 보면 되잖아. 이거 꼭 여기 창에다 띄워줘야 돼? 이걸? 에? 그래야지 꼭 운전하는 거야? 뭐 하이테크 패키지, 운전자의 뭐 12.3인치 3D 클러스터 전방 주시 경계와 헤드램프를 포함한, 이거 넣는 건 좋은데 이거 넣어가지고 전자장비 꼬여가지고 차에 문제 생기면 어떡할 거야? 어? Driving assistant package, 안전한 준한 뭐 주출자 지원하며 증강현실 직관적인 뭐 무슨 후측방 모니터 뭐 2열 컴포트 패키지 뭐 어쩌고 저쩌고, 2열 composite 패키지, 의자 바꾸는 거, 시트 바꾸는 거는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전장장비 추가하는 거는 저는 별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 아, 이거 저도 정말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걸 꼭 시트 뒤에 이걸 모니터를 붙여야 돼? 그냥 핸드폰 봐. 어? 요새 핸드폰 다 들고 다니잖아. 핸드폰 보시라고. 자, 일단 선택 안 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이거는 뭐 옛날에는 뭐 물 샌다고 난리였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필요 없고, convenience 패키지, 이거는 승하차 시 도어를 완전히 닫다 들어 스스로 도어를 닫아주는 기능입니다. 이거 필요했고? 응? 이게 필요한 기능이에요? 그냥 닫어 손으로. 응? 운전석 Ergo Proxy, 운전 자세를 잡아주고. 얘만 있었으면 고를 수도 있었겠는데 얘가 있으니까는 어쩐지 조금 좀 불안한데, 어쨌든 넘어가고, 필요 없고, 후측방 모니터, 뭐, 아, 이게 글쎄요. 차량 외부에서 스마트 키를 이용을 해가지고 얘를 갖다가 지금 주차를 뒤로 자동으로 이렇게 후진을 시키겠다는 건데, 글쎄요, 이것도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 주차 또는 주차 시 저속 후진 중 센서로 정후면에 위치한 보행자 및 예상되면 경고하고 뭐 제어해서 방조. 그냥 보세요. 눈으로 보고 하시고, 네? 기계 믿지 마시고. 이런 거 뭐 등등등 추가된 게 있네요. 그 다음에 3종 공조 2열 LCD 공조 조절 장치 포함. 차가 뭐 어마어마하게 큰 것도 아니고 이 조그만한 차에 굳이 이거를 뒤에까지 또 공조장치를 따로따로 굳이 해야 되나 싶긴 한데, 글쎄요, 이거는 필요하면은 할 수도 있겠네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뒷자리에다가 뭘 이거 해가지고 이걸 또 뭔가 뒤에서도 뭔가 조절을 하겠다. 뭐 발상은 좋은데 이것 때문에 또 전자장비 또 들어가잖아. 응? 글쎄요, 저는 별로 이렇게 전자장비 늘어나는 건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통풍 시트는 괜찮네. 예, 이거는 추가하고 싶은데. 자, 뭐 이런 식으로 뭐 패키지로 뭐가 있는데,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이거 제가 찾아봤는데 렉시콘 18 스피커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스피커를 차 안에다 18개를 박겠다는 얘기거든요. 기존에는 8개인가 6개인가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거의 3배를 늘린다는, 2배, 3배를 늘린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못해도 자동차 문짝에 한 4개씩은 바뀌었다는 얘기, 3개에서 4개는 바뀌었다는 얘기인데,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스피커가 자동차 안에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는 저는 정말 비추합니다. 도당 하나씩 들어가는 것도 나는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응? 하나씩 들어가는 것도 많다. 자, 그래서 이건 당연히 안 넣고, 빌트인 캠 패키지 이건 넣을 수도 있겠다. 이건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말하자면은 그 블랙박스죠. 블랙박스인데 이건 넣을 수도 있어. 필요 없고.
자, 여기까지 골랐을 때 가격이 5,567만원. 여기서 굳이 돈을 더 쓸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저는 8, 9천만 원짜리 차 샀는데 왜 이렇게 문제가 많냐, 그런 영상 보면 혼자 보면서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저런 전자장비 떡칠을 해가지고 왜 차를 8, 9천만 원을 만드는 것이며 그걸 또 왜 사주는 것이며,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만 해도 떡을 칠 것 같은데 그 이상 더 필요하나? 필요하나 싶습니다. 자, 보는 김에 GV80도 한번 보죠. 말 많은 GV80. 마찬가지로 그냥 가솔린 2.5 터보. 근데 GV80은 더 무겁지 않나? 2.5 가지고 어쨌든 자, 넘어가고. 7인승 이거는 뭐 알아서 선택하시고, 자, 알아서 선택하시고, 휠이 19인치부터 있는데 저는 20인치부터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22인치가 좀 크긴 한데 19인치는 너무 작지 않나? 응? 이거 이렇게 응? 조그만한 휠 달아가지고 만약에 언덕 못 올라가면 책임질 거야? 어? 책임질 거냐고. 어? 자, 어쨌든 자, 20인치로 고르고, 퍼플러 패키지 뭐 이런 거 있는데 넘어가고, 다 넘어가고, 아무것도 선택 안 하면 6,100만 원이네요. 자, 여기서 너무 선택 안 했다. 이런 거는 필요하시면 사시고, 이거는 추가해야지 인간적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뭐 필요하다 하면 사시고. 자, 이러면은 6,300만 원 되네요. 여기서 굳이 더 살 필요가 있나 싶어. 굳이.
유사 차량 찾아보면은 뭐 이 정도. 자, 그럼 하는 김에 현대자동차도 잠깐 볼게요. 현대자동차 모델 소나타 내 차 만들기. 근데 소나타 1.6 터보랑 2.0이 있는데, 아, 터보 저는 별로 터보는 안 땡기는데 2.0으로 갈게요. 2.0이면은 스마트부터 시작하는데 2,400만원. 여기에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뭐 전달 이렇게 있고, 여기서 프리미엄 가면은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MFR 타입 full LED 헤드램프, 전동 시동, 버튼 시동 and smart key, 뒷면 전동식 커튼, 뭐 하차 보조, 외모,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현대 디지털 키 뭐 이렇게 있네요. 저는 근데 이게 더 낫지 않나? 자, 제일 비싼 프리미엄 밀레니알? 자, 이거를 보니 뭐 그렇게 뭐가 뭐 많진 않은데, dual full auto 에어컨, 차 문짝을 이거 핸드폰으로 깐다고? 아, 이래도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별도의 케이블 없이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스마트폰 방치 시 알람 기능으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여기서 지금 전자파가 얼마나 나올 텐데 무선 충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프리미엄 어쩌고는 제끼고, 자, 편의에 있었죠. 자, 프리미엄 패밀리로 보니 여기에는 없네. 그래서 저는 다른 거 다 제끼고 일단은 얘는 안 돼. 프리미엄 밀리 어쩌고는 일단 이거는 3,100만원짜리는 무조건 제끼고, 얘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 거 하나만으로 얘는 무조건 탈락입니다. 살 거면은 최고로 봤을 때 얘로 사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프리미엄 패밀리로 뭐 하차 운전 보조, 이게 뭐 그럼 필요하나 이거야? 예? 난 모르겠어. 난 이거 아니면 이거 살 것 같아. 이거 둘 중에 하나. 프리미엄 패밀리 아니면 그냥 프리미엄. 스마트는 솔직히 너무 적어. 스마트는 너무 적고, 살 거면 이거 아니면 이거. 예, 프리미엄 아니면은 프리미엄 패밀리를 추천드립니다. 자, 소나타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아반떼. 아반떼는 가솔린 AT로 한다고 했을 때 전발 스마트 1700만원짜리 스마트가 전발 방조장치, 차로 유지 보조, 하이 빔 보조, 모던으로 넘어가면은 공기청정 시스템, 버튼 시스템, 열선 스티어링 휠, 여기까지는 가도 쓸만한데? 인스퍼레이션에서 내비 커지고 full color cluster? 이게 뭔지 모르겠네. 후방주차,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있죠. 제껴. 여긴 없네. 오케이. 인스퍼레이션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 것만으로 이미 탈락이고, 자, 저는 모던 아니면 스마트를 선택을 할 건데, 이게 아반떼는 워낙에 깡통이 너무 기능이 없어가지고 최소한 버튼 시동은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이 시국에 2020년도에 이거를 갖다 열쇠 꽂아서 시동 걸 수는 좀 없잖아. 그건 좀 너무 그렇고, 저는 모던 추천드립니다. 모던 추천드리고, 근데 뭐 나는 가오 상관없다 그러면은 스마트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사실 때 이거 귀 접히는지, 시동 껐을 때 귀 접히는지 정도는 체크하세요. 귀 안 접히면은 어쩔 수 없어 올라가야지.
자, 귀 접히는 거는 당연히 필수고, 당연히 필수고. 자, 아반떼가 그렇다. 소나타, 이제 그랜저 한번 볼까요? 그랜저 3개 있는데, 자, 프리미엄 9 에어백 시스템, 운전석 10A 전동 시트, 이중접합 차음유리, 릴렉션 봅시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있어. 제껴. 여기도 있네. 제껴. 여기엔 없네. 저는 그랜저를 사실 거면 프리미엄만 추천드릴게요. 나머지 두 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 그래서 비추. 자, 요 정도로 현대차 견적을 뭐 몇 개, 차종 몇 개를 내봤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고, 제 얘기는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차를 잘 아는 사람은 아니고, 그냥 제 기준으로 해서 이제 몇 가지 그냥 말씀만 드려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KCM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